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종국제도시 신일 비아프 크레스트 2단지 최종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특별공급 1순위 경쟁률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인천시 중구 운남동 1696-1번지이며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최고 20층으로 총 6개 동 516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으로 347세대, 일반 공급으로 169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0.04가 나왔습니다. 다자녀 가구가 0.04, 신혼부부가 0.05, 생애 최초가 0.05, 노후부양이 0.08, 기관 추천이 0.01이 나와서 347세대 물량 대부분을 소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급 1순위 청약이 334세대가 증가한 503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 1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0.13이 나왔습니다. 84A타입이 0.16, 84B타입이 0.28, 84C타입이 0.0, 84D타입이 0.15, 114타입이 0.02가 나와서 1순위 마감을 전 타입에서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순위 청약은 전 타입에 걸쳐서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A타입 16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5억 7,280, 발코니 확장비 391, 총 분양가 5억 7,671만원. 84B타입 16층 이상은 5억 6,155만원에 나왔습니다. 84C타입은 5억 7,499만원, 84D타입 5억 5,077만원, 114타입 16층 이상은 분양가 7억 9,064만원, 발코니 확장비 400만원, 총 분양가 7억 9,464만원에 나왔습니다. 1단지와 마찬가지로 계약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0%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최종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있었던 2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84A타입에서 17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최종 74건이 접수되어 공급 362건 대비 0.20이 나왔습니다. 84B타입은 오늘 15건이 접수되어 최종 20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공급 18건 대비 1.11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84C타입은 오늘 한 건 접수가 되어 최종 0.03이 나왔습니다. 84D타입은 오늘 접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114타입은 오늘 5건 접수되어 최종 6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공급 65건 대비 0.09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해당 지역에 27건, 기타 지역에 11건이 접수되어 38건이 오늘 접수가 됐습니다. 최종 104건이 접수되어 공급 503건 대비 평균 0.21대 1의 경쟁률로 아주 저조한 성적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